매일그대와 4부 연작 드라마 가정의 달 특집 가족의 재탄생 9화. 아, 유서방 일어났는가?
<clears throat> 예, 다들 깨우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장모님, 저 씻고 바로 나가야 되니까요. 제 건 준비하지 마세요.
어이구, 출근이 누구 뭐? 뭐 또 그 프로젝트인가 뭔가 그런 거 있는겨?
예. 그리고 아무래도 앞으로는 퇴근도 좀 늦을 것 같습니다.
그려? 가면서라도 뭐 먹게 좀 싸줄까?
아닙니다. 그건 신경 쓰지 마세요.
어, 그려?
에휴, 장모님한테 이런 거짓말까지 하다니. 마음이 무거웠지만 장모님 얼굴을 마주 대하고 있으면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정말 자신이 없었다. 그렇게 또 며칠이 흘렀다. <clears throat> 아, 여보세요? 예, 장모님. 난 회사 1층 로비로 내려갔다. 장모님은 거기서 두리번거리며 서 계셨다.
아이고, 내가 잘 찾아오긴 했구먼.
아휴, 여기는 어떻게 하시고?
동민이가 알던디? 우리 강아지가 얼마나 똘똘한지 그냥 가는 버스 거정 단번에 알려주더만.
아, 예. 근데 여긴 무슨 일로 오셨어요?
이거 도시락일세. 삼시세끼 바깥밥만 먹으면 몸 축나는겨. 집밥을 먹어야지.
아, 장모님.
아이고, 나 방해하려고 온 거 아니구먼. 바깥 사람이 바깥 일로 고단한디 방해하면 쓰간디. 나 감세. 이거 시간 될 때 꼭 먹게나.
저기 장모님. 택시 타고 가세요.
아유, 됐네. 나도 돈 있어. 자네도 알잖나.
예? 예. 알죠. 난 장모님이 가져오신 도시락을 옆팀 야근하는 동료에게 줘버렸다. 미안하다 하시면서 내 비상금은 돌려줄 생각도 안 하시고 그 많은 돈이 왜 필요하셨던 걸까? 그동안 다달이 용돈도 꽤 챙겨드렸건만 믿었던 장모님이라 그런지 왠지 모를 배신감에 야속한 생각마저 들었다. 아니, 돈을 찾고 싶은 마음보다 장모님을 앞으로 어찌 봐야 할지 그게 더 속상했다.
유서방 어휴, 웬 술을 이리 마셨나?
<laughs> 장모님, 아이고, 안 주무셨어요?
잠이 잘 안 와서.
장모님, 장모님, 제가 장모님한테 잘한 건 없지만 말이죠.
왜?
또 그렇다고 잘못한 것도 없지 않습니까?
에휴, 잘한 게 왜 없어. 우리 사이가 얼마나 착한데.
예, 맞습니다. <laughs> 저 착하죠. 착하죠. 그래요. 그래서 그러신 겁니까? 예. 저도 속상합니다.
뭐? 아유, 그려. 뭔 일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사이가 좀 취했구만. 뭐 속이 좀 상한 일이 있었나 보네.
모르신다고요? <laughs> 야, 전요. 우리 장모님이 그런 분이신지 진짜 몰랐습니다. 이젠요, 저는 장모님이신지 장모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제 통 모르겠습니다. 아, 나 진짜로 모르겠어요.
뭐? 유서방?
아휴, 장모님, 왜 저희 집으로 오셨어요? 예? 저요, 진짜 후회됩니다. 예? 장모님하고 같이 산 거 진짜 후회돼요.
여보, 당신 지금 뭐라는 거야? 얼른 들어가, 얼른. 엄마, 이 사람 취해 그래. 아유, 들어가 주무세요.
순간 그 술 취한 중에도 장모님 얼굴에 그늘이 비치는 걸 느낄 수가 있었다. 아우, 머리야.
아유, 깼어?
지금 몇 시야?
7시. 엄마가 깨우지 말래서 냅뒀어. 당신 왜 그래?
왜 또?
기억 안 나? 우리 엄마한테 막 팍 꼬장 부린 거 기억 안 나냐고.
고장? 내가?
아? 당신 지금 출근 준비해야 되니까 내가 그냥 있을게. 이따 퇴근하고 나 좀 봐.
아휴, 이놈의 술이 웬수지. 장모님은 왜 그때 또 안 주무시고 계셨던 거야? 마누라는 또 어떻게 풀어준담? 장모님께 또 뭐라고 말씀드려? 아휴, 우선 출근이나 하자. 여보, 나 왔어. 어라? 집안 분위기가 썰렁한 게 현관까지 느껴졌다.